네, 야고보서는 신약의 잠언서와 같습니다. 이제 야고보서는 우리의 실생활을 많이 다루고 있거든요. 네, 그런 면에서 좀 어떻게 보면 자기 개발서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네, 그런데 이제 야고보서와 자기 개발서가 이제 근본적으로 다른 차이가 있는데요. 보통 이제 자기 개발서를 보시면 어떤 특정한 부분을 개발하는라고 말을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돈을 더 잘 버는 법이라든지, 뭐 성공하는 법이라든지, 인간관계 잘하는 법, 뭐 행복해지는 법, 뭐 이렇게 특정한 영역에서 개발하는 걸 말을 합니다. 자, 그런데 야고보서는 이제 한 부분의 개발을 말하지 않습니다. 자, 야고보서 1장 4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다. 여기서 구비하다, 또 조금도 부족함이 없다, 이 말은 이제 온전하다랑 같은 뜻입니다. 그러니까 야고보는 지금 온전하고 온전하고 온전해라 이 말을 하는 거죠. 여러분, 이 야고보가요, 돈을 좀 더 잘 벌어서 좋겠다라든지, 뭐 좀 더 행복해지길 원한다든지, 뭐 가정생활이 좀 더 나아지길 원한다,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다. 네가 완전해졌으면 한다, 완벽해졌으면 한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여러분, 이 온전함이 야고보서의 주제입니다. 야고보서의 주제가 온전함입니다. 근데 이는 성경 전체의 주제이기도 한데요. 이제 학자들은 이제 산상수훈이랑 야고보서가 비슷하다고 말을 합니다. 마태복음 5장 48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이렇게 말을 하고요. 에베소서 4장에 보면 바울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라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신약 전체가 온전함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여러분, 우리가 사는 문화는 무엇을 강조합니까? 너는 있는 그대로 충분하다. 이게 우리가 사는 문화의 메시지입니다. 근데 이는 충분히 이해할 만합니다. 여러분, 현대인들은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삽니다. 늘 압박 가운데 살죠. 그러면 최근에 이제 좀 유명한 드라마가 있었는데요. 좀 서울 자가의 대기업 다니는 김부장이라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예, 제가 보니까 주변에 많은 분들이 이 드라마를 보셨더라고요. 이 드라마를 보면 이 김 부장이 임원을 달고 싶었지만 임원을 못 달고요, 퇴사합니다. 자, 그리고 부장으로 퇴사하고 대기업에서 퇴사하고 이제 다른 직업을 구하려고 하는데요, 잘 안 구해져요. 그러니까 막 하다가 어째저째 하다가 형이 카센터를 하는데 거기에 세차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전에 대기업 다니면 사람들이 또 우러러보고 이렇게 와 대기업 다닌다 했는데 이제 그런 거 없습니다. 여러분, 세차하면 사람들 우러러보지도 않고 대우도 이전만 하지 못합니다. 처음에 김 부장이 힘들어 하죠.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자기의 그 처지를 받아들입니다. 드라마 그렇게 끝나요. 대단한 뭐 이렇게 극적인 결말 이런 거 없습니다.
근데 정말 제가 이 드라마를 보는데 이 50대 중년의 삶이 이렇구나, 참 쉽지 않다, 이런 느낌을 많이 들었는데요. 이 승진, 성과에 대한 끝없는 압박, 가족을 부양해야 된다는 부담감, 사람들의 시선과 평가가 목을 졸라대는 거죠. 여러분, 이런 현대인들에게 너는 지금으로 충분하다라는 메시지는 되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성경 역시도 하나님이 우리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신다고 말을 하죠. 그럼 내가 대단한 성과나 성취를 이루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내가 교회를 열심히 다녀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금요기도를 나와서 하나님이 사랑하는 게 아니죠. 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십니까? 나 대신 예수님이 잘 살았기 때문입니다. 나 대신 잘 살아내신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건 하나님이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시지만 나를 있는 그대로 내버려 두지는 않으십니다. 어떻게 하십니까? 나를 성장하고 온전해지기 원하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생각보다 꽤 많이 불완전한 사람들입니다. 좀 많이 부족한 사람들이에요. 예. 하나님을 닮아야 될 부분이 너무 많습니다. 예, 나아가야 될 부분이 많은 거죠. 그리고 여러분, 행복은 성장하는 사람에게만 주어집니다. 성장을 향한 노력을 멈춰 보십시오. 처음에는 편안한데요, 조금만 신앙인이 지나면 인생이 지루합니다. 권태롭습니다. 물이 고이면 썩듯이 인생도 성장하지 않으면 나중에 썩은 내가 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온전해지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부르심은 부담스러운 부르심이 아닙니다. 기쁜 소식입니다. 여기 이 자리에 70, 80대 분들도 계신데요. 여러분들이 직장은 오래전에 은퇴했을지 모르지만 아직 하나님의 온전해진 부르심은 유효한 거죠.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여전히 할 일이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우리에게 야고보서를 주셨습니다. 어떻게 온전해질지에 대해서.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 함께 볼 건데, 오늘 본문은 특히 시험을 통해 온전해진다 이 얘기를 합니다. 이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시험 가운데 인내를 통해 온전해진다 말을 하는데요. 2절에서 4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자, 여러분, 여기 보면 여러 가지 시험이 인내를 만든다 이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인내를 통해 온전해진다 이 얘기를 하는데요. 특별히 여기서 인내는 무거운 걸 지탱하는 힘을 가리킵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헬스장을 처음 등록을 했습니다. 그러면 처음에는 이제 헬스를 처음 하니까 자세가 엉성해요. 그리고 무거운 걸 일단 못 듭니다. 함부로 무거운 거 못 들었다가 다치죠. 그래서 처음에는 가벼운 것부터 시작합니다. 근데 가벼운 것도 계속 들다 보면 몸도 뻐근하고 힘들어요. 말 그대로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합니다. 그런데 계속 나중에 시간이 쌓이다 보면 어느샌가 무겁다고 생각했던 게 가볍게 느껴집니다. 왜 그렇습니까? 물건을 지탱하는 힘, 인내가 생겨있기 때문인 거죠. 야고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작은 시험도 힘듭니다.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인내가 생기는 거죠. 제가 중고등부 학생들 대상으로 이제 사역을 하고 있는데요. 이 중고등부 학생들은 시험, 그러니까 말 그대로 필기 시험을 되게 힘들어합니다. 특별히 고3만 되면 되게 불안해하고 우울해하죠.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은 수능만 지나면 이제 천국이 펼쳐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어른의 입장에서는 사실은 그 시험이라는 게 그렇게 큰 일은 아니라는 걸 우리는 다 압니다. 잠깐 있다 지나가는 거죠. 뭐 그렇게 대단히 불안해하거나 우울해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데 학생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인내, 지탱하는 힘이 부족하기 때문인 거죠. 근데 여러분, 사실 우리도 마찬가지였죠. 우리도 학생 때는 작은 문제도 되게 어렵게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수많은 시험과 어려움을 지나가면서 인내가 생긴 거죠. 그리고 여러분, 본문은 이 인내가 커질 때 온전해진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게 그렇게 이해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학생들 한번 생각해 볼게요. 학생들은요, 조금만 외부에 힘든 일이 닥치면 힘들어합니다. 인내가 없으니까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인내가 부족한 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삶이 힘드니까 되게 까칠하게 굽니다. 자기 문제에 몰입하다 보니까 주변을 잘 못 돌아봐요. 인간관계가 들쑥날쑥합니다. 문제가 생기면 예배 집중 잘 못하고요, 하나님 잘 바라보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인내가 부족하니까 하나님, 다른 사람, 그리고 나 자신과의 관계가 다 망가지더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도 그렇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그렇고 또 나와의 관계도 그렇고 잘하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내 마음에 여유가 있어야 합니다. 근데 마음에 여유가 없으니까 관계라는 관계는 다 족족 망가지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 문제 가운데서 마음에 여유가 생기게 만드는 게 인내입니다. 인생을 지탱하게 하는 힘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미성숙한 사람들의 특징은 작은 일도 되게 무겁게 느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온전하기 위해서 인내가 필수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시험 가운데 우리가 온전해진다면 당연히 시험과 고난과 고통은 피할 수 없는 거죠.
여러분, 영국의 작가인 C.S. 루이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인생에 힘든 시기가 닥치더라도 놀라지 말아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스도께 나아간 후 꽤 괜찮게 살고 있는 것 같을 때 이제는 당연히 만사가 풀려나겠지라는 생각을 흔히 합니다. 그러다가 병, 재정적인 어려움, 새로운 종류의 유혹이 생기면 금방 실망에 빠지고 말지요. 하나님이 우리를 더 높은 수준으로 끌고 가시고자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전에는 꿈도 못 꾸었을 만큼 큰 용기와 인내와 사랑을 발휘해야 할 상황으로 우리를 이끄십니다. 우리한테는 이 모든 일이 불필요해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재료 삼아 얼마나 엄청난 것을 만들어내실지 눈꽃만큼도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자, 그러면서 여러분, 루이스가 집 비유를 듭니다. 나라는 사람은 살아있는 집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라는 집을 개조하기 시작하는데요. 처음에는 뭐 하수구도 부수시고 이제 뭐 새는 지붕도 갈아 놓으십니다. 거기까지는 이해가 됩니다. 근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저를 망가뜨리기 시작합니다. 갑자기 망치로 저를 부서뜨립니다. 이해가 안 되죠. 너무 아픕니다. 왜 그럴까요? 저는 제 자신이 그냥 방 2개 정도 있는 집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저를 궁전으로 만들고 계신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궁전에 거하셔야겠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시험과 고통을 통해서 이전에는 상상하지 못할 사람으로 우리를 바꾸어 내십니다. 감히 상상하지 못할 사랑, 기쁨, 평강을 우리 안에 만들어냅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드러내는 존재로 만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시험과 고통과 아픔을 허락하시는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 되게 중요한 적용인데요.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나의 형편이 더 좋아질 거라는 기대를 쉽사리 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상치 못한 어려움과 고통이 계속 찾아올 겁니다. 시험과 고통과 문제없이 성장하지 않기 때문이죠. 근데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사랑이 언제 자랍니까? 내가 사랑이 없구나라는 걸 느낄 때 사랑이 자랍니다. 우리가 언제 기쁨이 자랍니까? 기뻐할 만한 게 없을 때 기쁨이 자랍니다. 제가 금방까지 인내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인내가 언제 자랍니까? 숨이 턱 막힐 때 인내가 자라는 거죠. 여러분, 이런 순간들을 지나다 보면 어느새 나란 사람이 자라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이 시간 시험을 지나고 계십니까? 인생이 고통스러우십니까? 세상의 관점을 보면 그냥 인생이 힘든 겁니다. 근데 성경의 관점을 보면 하나님이 나를 빚어가는 과정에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고통이 찾아올 때 왜 나는 이런 시간을 겪느냐라는 생각보다는 나는 지금 당연한 시간을 겪고 있구나 라는 마인드가 우리에겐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더 강해지고 아름답고 눈부시게 만드실 거죠. 그런 미래를 기대하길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하나님은 시험 가운데 인내를 통해 우리를 온전하게 하신다 살펴보았는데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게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나 고통이 찾아온다고 해서 그 사람이 다 온전해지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사실은 많은 사람은 고통 때문에 인격이 망가집니다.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여러분, 관계를 잘 못 맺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어쩌면 과거에 심하게 관계 문제로 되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은요, 늘 사람을 의심합니다. 왜 그럴까요? 예전에 배신을 제대로 한번 당해봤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은 재정적으로 어려워지기만 하면 너무 불안해합니다. 왜냐하면 어렸을 때 집이 한번 망해봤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은요, 자기 자녀에게 지나치게 집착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어렸을 때 부모에게 사랑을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통을 맞이했을 때 그 고통이 무조건 우리를 성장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고통 때문에 인격이 망가지는 거죠. 따라서 여러분, 시험이나 고통이 찾아왔을 때 중요한 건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입니다. 그리고 반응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반응에는 즉각적 반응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누군가 나에게 기분 나쁜 소리를 합니다. 그때 나도 즉각적으로 맞받아치는 거죠. 기분이 너무 안 좋은 겁니다. 그래서 그 기분에 따라서 나도 상대에게 맞받아치는 게 즉각적 반응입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즉각적인 반응을 하면 무조건 결과가 안 좋습니다. 반대로 여러분, 주도적 반응이 있습니다. 누군가 나에게 기분 나쁜 소리를 합니다. 기분이 안 좋죠. 그런데 그 기분을 따라가지 않습니다. 그 기분과 나와 거리를 조금 둡니다. 그리고 좀 기다리다 보면 일반적으로는 그 사람이 자기가 잘못한 걸 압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일반적으로는 자기가 잘못한 걸 압니다. 여러분, 이게 주도적인 반응입니다. 내게 시험과 고통이 찾아왔을 때 거기에 휩쓸리지 않고 내가 주도적으로 반응하는 거죠. 오늘 본문에도 주도적 반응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요. 본문 2절에 보면 시험을 당할 때 기쁘게 여기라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이 단어의 뜻을 보면 주도하다, 지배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뜻입니다. 너에게 시험과 고통이 찾아왔을 때 거기에 휩쓸리지 말고 그 상황을 주도해라, 지배해라, 이 말인 거죠. 근데 여러분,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죠? 이게 쉬웠으면 모든 사람의 인격이 아름다웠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은 단순히 시험 가운데 인내를 이루라 말하지 않고 뭐라 말하냐? 지혜를 구하라고 말을 하는 거죠. 우리 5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그러니까 하나님 주시는 지혜를 통해 우리는 고난과 고통을 주도적으로 반응할 수 있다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본문이 말하는 지혜가 무엇일까요? 본문이 말하는 지혜란 복음의 관점으로 상황을 바라보는 겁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본문이 말하는 지혜는 복음의 관점으로 상황을 바라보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내가 처한 상황을 진공 상태로 바라보지 않습니다. 반드시 나만의 관점으로 나의 상황을 바라봅니다. 다시 한번 아까 들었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누가 나한테 기분 나쁜 소리를 합니다. 근데 내가 그 감정에 휩쓸려 가지고 즉각적으로 반응합니다. 필요 이상의 화를 냅니다. 왜일까요? 어쩌면 나는 사람들은 나를 싫어해 라는 관점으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인지 모르는 거죠. 반대로 어떤 사람은요, 기분 나쁜 소리 해도 오늘 기분 나쁜 일이 있었나 보네 하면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어쩌면 이 사람은요, 사람들은 나를 좋아해 라는 관점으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인 겁니다. 그럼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건데, 여러분, 인생을 바라보는 나의 관점이 나의 반응을 만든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오늘 본문은요, 복음의 관점으로 상황을 바라보는 하나의 예를 말하는데요, 가난과 부라는 상황입니다. 자, 9절에서 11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여러분, 간단합니다. 이런 뜻입니다. 부자들아, 너희 너무 우쭐대지 마라. 너희가 가진 돈이라는 게 언젠간 사라질 풀과 같다. 그리고 만약에 예수님이 아니라면 너희들은 죄와 죽음 앞에 무릎 꿇게 될 것이다 얘기를 하는 거죠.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반대로 가난한 자들아, 쫄지 마라. 너희들은 예수님 안에서 높임 받아졌다. 사랑받고 있다. 이미 인정받고 있다. 예수님이 너희의 재산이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본문이 말하는 지혜입니다. 복음의 관점으로 나의 상황을 바라보는 거죠.
이 지혜가 있을 때 내 인생에 당면한 시험을 주도적으로 인내하며 반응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손경민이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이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은혜, 하나님의 부르심, 충만이라는 찬양을 작곡 작사 분이신데요. 근데 하나님께서요, 손경민 목사님이 곡을 작곡 작사했을 때 꼭 이 목사님이 진짜 자기의 고백인지를 검증하는 시간을 겪게 하셨답니다. 한 번은 목사님 아는 지인이 작업실에 갑자기 놀러를 왔습니다. 그 목사님이 너무 놀래가지고 왜 왔냐 이렇게 하다가 자기 작업실을 이렇게 소개시켜 준 거죠. 그리고 <clears throat> 다음 날이 됐는데 손경민 목사님 어머니께서 갑자기 목사님께 연락이 온 겁니다. 목사님 계좌에 돈이 계속 빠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목사님이 자기 계좌를 보니까 진짜 돈이 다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부랴부랴 작업실에 갑니다. 작업실에 가니까 자기 지갑에 카드가 없어진 거죠. 근데 이 목사님의 작업실 비번이랑 카드 비번이 같았어요. 그리고 자기의 작업실 비번을 아는 사람은 어저께 찾아왔던 지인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지인이 카드를 가지고 간 거예요. 목사님이요, 너무 망연자실해가지고 작업실에 혼자 이렇게 덩그러니 앉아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컴퓨터를 보는데 그 컴퓨터에 본인이 작곡 작사한 곡들이 있는 거죠. 근데 그 중에 한 곡에 이런 찬양 가사가 있었습니다. 난 예수로, 난 예수로 충만하네. 세상 모든 풍파도 두렵지 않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네, 여러분, 그 순간 예수님이 이렇게 묻는 것 같았대요. 너 진짜 나로 충분하니? 진짜 충만하니? 너 진짜 세상의 풍파를 나를 통해 넘어갈 수 있겠니? 라는 걸 물어보신 것 같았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시간을 통해서 목사님이 그 상황에서 이겨냅니다. 목사님이요, 그 돈을 잃어버린 상황에 휩쓸릴 수도 있었지만 복음의 관점, 지혜로 주도적으로 그 상황을 반응한 거죠. 이런 겁니다. 비록 내 상황에 돈을 잃어버렸지만 나는 예수님으로 충만해. 세상의 그 어떤 풍파도 내 안에 살아계신 영원한 왕 때문에 지나갈 수 있어. 복음의 관점인 겁니다. 그럼 바울이요, 이 복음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에 대해서 고린도후서 6장 9절에 10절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나는 무명한 자입니다. 그런데 복음의 관점을 보면 우주의 왕이 나를 알고 사랑하십니다. 나는 유명한 자입니다. 나는 암 환자입니다. 나는 마치 죽은 자와 같습니다. 그런데 복음의 관점으로 보면 나는 예수님 안에서 영생을 얻었습니다. 죽어도 삽니다. 영원히 삽니다. 그래서 나는 살아있는 자입니다.
나는 많은 돈을 벌지도 못했고 집은 월세에다가 좋은 직장도 다니지 않습니다. 마치 아무것도 없는 자 같습니다. 근데 복음의 관점에서 보면 나 때문에 내 주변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 때문에 복음을 듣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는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는 부요한 자입니다. 이게 바울이 말하는 지혜입니다. 복음의 관점으로 내 인생을 조망하고 바라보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시험이 닥쳤을 때 우리는 복음의 관점으로 나의 상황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나는 사랑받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십니다. 예수님 안에서 내 죄가 용서받았습니다. 내 모든 죄의 값이 지불되었습니다. 영생 얻었습니다. 천국 얻었습니다. 영원한 풍성한 기업이 그냥 주어졌습니다. 이 복음의 관점으로 나의 상황을 바라보아야 하는 거죠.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재정의 문제, 관계의 문제, 사역의 문제, 직장의 문제, 배우자의 문제, 여러분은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세요? 혹시 여러분의 관점으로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혹시 그토록 우울하고 불안한 게 아닐까요? 따라서 여러분, 본문과 같이 우리는 하나님께 지혜를 달라고 구해야 하는 거죠. 오늘 본문 보면 하나님이요, 지혜 구하는 자에게 후히 주십니다. 꾸짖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나의 어두운 것만 같은 상황이 복음의 빛으로 새롭게 보게 만드시는 거죠. 여러분, 이때 기쁨과 자유가 옵니다. 뭐 돈이 많아야 기쁨과 자유가 옵니까? 여러분, 돈 많은 사람 저도 좀 아는데요, 돈 많다고 기쁘고 자유로운 건 아니더라고요. 여러분, 내 인생에 아무런 문제가 없어야 기쁨과 자유가 옵니까? 기가 막힌 배우자를 만나야 기쁨과 자유가 옵니까? 내 인생의 미래가 확보되어야 기쁨과 자유가 옵니까? 예, 여러분, 교회 다니는 많은 사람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기쁨과 자유는요, 복음의 관점으로 내 인생을 바라볼 때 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라고 확신할 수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보면 하나님이 좋으신 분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16절 17절 이렇게 말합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다. 여러분, 이 구절이 한마디로 하나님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주시는 분이다. 계속해서 끊임없이 주시는 분이다. 그리고 여러분, 빛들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빛 중에 빛을 주십니다. 요한복음 1장에 보면요, 참빛이 이 땅에 오셨다고 말합니다. 누굴까요? 예수님이시죠. 그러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요, 우리와 같이 시험을 겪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받아야 될 지옥의 고통을 대신 경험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지옥의 경험을 했어야 될 우리가 지혜를 그냥 은혜로 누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주십니다. 우리가 잘 못 살았지만, 이번 한 주도 많이 넘어졌지만, 이번 한 주도 하나님 앞에서 떳떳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서 은혜로 지혜를 풍성하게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요, 시험을 통해 우리를 온전하게 하십니다. 그 시험 가운데 온전하게 지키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서 우리에게 지혜를 그냥 주시겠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나의 어려운 것만 같은 상황이 복음의 관점으로 새롭게 해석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